자, 본 유튜브는 야나두에서 제작 지원을 받고 있는 유튜브입니다. <laughs>
너도 나도 야 나도.
빠라바빠빠빠. 좋아, 왕클세종입니다. 좋아, 왕클세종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시즌은 바로 현재 중국에서도 진행되고 있는 시즌, 바로 시즌 칠입니다. 언제가 했는데 드디어 중섭 진도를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시즌 미리 보기 컨텐츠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 칠의 테마는 월드입니다. 말해 뭐해 백문이 불여일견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영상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여러가지 정보들이 나오죠. 카트라이더를 잘 아시는 분들은 벌써 아 뭐가 나오겠구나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그럼 저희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시되는 맵입니다. 월드 뉴욕 대질주 컴카트로 상당히 재밌게 즐겼던 맵입니다. 월드 파리 에펠탑 다이브, 헬기로 올라가는 통로에서 막자를 하며 즐겼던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욕먹어요. 월드 이탈리아 피사의 사탑, 톡톡이가 상당히 중요한 맵이죠. 톡톡이 자신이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잘 해낼 수 있는 맵이겠지만 톡톡이에 자신이 없다면 상당히 어려움을 느끼고 어지럽다고 느낄 수 있는 맵입니다. 사막 울렁울렁, 지름길이 생각보다 좁고 떨어지면 사망이라 막자를 재밌게 할 수 있는 이것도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리버스 공동묘지 유령의 계곡, 아직 시즌 칠이 마무리가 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유출된 맵 내용은 이거밖에 없지만 혹여나 후에 더 나오게 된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셔서 다른 분들도 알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시즌 패스 내용입니다. 이건 역시 주 보상 내용들만 알아보았습니다. 타다오 택시입니다. 시즌 칠 로얄 시즌 패스 일 레벨 보상으로 영구 획득이 가능한 레어 스피드 카트입니다. 평소에는 그냥 택시의 모습을 하고 있다가 부스터를 쓰면 옆에 날개가 나오는 것이 컴카트의 타다오 택시를 잘 구현했다는 느낌이 드네요. 핑크 펭귄입니다. 로얄 시즌 패스 오십 레벨에 획득이 가능한 레어 펫입니다. 능력은 사십 퍼센트 확률로 물파리 방어, 십오 퍼센트 확률로 구름 방어입니다. 물 속성 포켓몬 펫이라 그런지 물과 관련된 아이템을 방어해주네요. 십 레벨, 십오 레벨 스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차거입니다. 프리 시즌 패스 팔십 레벨 달성하면 획득할 수 있는 레어 아이템 카트입니다. 물파리가 높은 확률로 얼음 물파리로 업그레이드, 물폭탄 피격 시 높은 확률로 물파리 획득, 물폭탄 획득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물파리로 업그레이드, 물파리로 공격하기 좋은 공격형 카트인 것 같습니다. 석유재벌 다오입니다. 로얄 시즌 패스 팔십 레벨 보상으로 획득이 가능한 레전드 캐릭터입니다. 사 인 이상 개인전 또는 팀전 승리 시 골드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멀티 부스터 시간 플러스 오, 부스터 시간 플러스 일 점 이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부티입니다. 로얄 시즌 패스 백이십 레벨 달성 시 획득이 가능한 레전드 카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 패스 백삼십을 달성하면 부티 스킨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부티는 시즌 칠에 나온 것 치고는 쓰레기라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시즌 카트들 소개입니다. 이번 시즌이 월드 테마를 주제로 하는 만큼 월드 테마의 그 느낌을 아주 잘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 그게 뭔 느낌이지? 타다오 택시입니다. 어, 소개해드렸다시피 시즌 패스를 통해 획득이 가능한 레어 스피드 카트입니다. 타이탄입니다. 시즌 칠 월드 기념주와 사백 개 교환을 통해 획득이 가능합니다. 물폭탄이 독 물폭탄으로 업그레이드, 독 물폭탄 명중 시 일정 확률로 번개 획득, 부스터와 슈퍼 부스터로 업그레이드, 번개 명중 시 높은 확률로 부스터 획득, 오프로드 자동차에 맞게 뭔가 튼튼한 느낌이 나는 그런 카트네요. 부티입니다. 시즌 패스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카트입니다. 유니버셜 마라톤입니다. 실버기어에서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냥 간지용 카트라고 합니다. 마피아입니다. 골드기어에서 획득이 가능한 레전드 아이템 카트입니다. 바나나, 지뢰 피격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미사일 획득, 미사일 사용 시 미사일 두 개 발사, 자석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사이렌 획득, 미사일 명중 시 높은 확률로 사이렌 획득, 상대를 사이렌으로 조져버리는 공격형 카트인 것 같습니다. 갖고 싶네요. 이건 이외에도 코니, 라인 프렌즈 콜라보 이벤트, 아차거, 시즌 패스 등등을 획득할 수 있으며 씨원 엔진 다섯 종 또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코튼을 제외한 네 개, 마라톤, 버스트, 세이버, 솔리드는 상점에서 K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하지만 코튼은 시즌 오픈 예약 이벤트를 통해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직 시즌 칠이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등장하지 않은 여러 카트들 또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영상에서 보여드린 제니스와 같은 그런 카트들 말이죠. 이렇게 시즌 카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즌을 대표할 만한 카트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곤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일 주년 기념 카트로 빙고를 통해 획득이 가능합니다. 아름다운 외형과 함께 엄청난 성능으로 인해 일대장 카트라는 소리를 듣고 있는 그런 카트입니다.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 나이트 미티어, 퍼플 미티어의 후속카로 이벤트 미션을 통해 코인을 모아서 획득이 가능한 레전드 스피드 카트입니다. 약간의 노가다가 필요해 보이지만 충분히 가치 있는 카트라고 생각이 드네요. 퍼플 미티어랑 비슷한 드립감을 가지고 있어 드립감이 무겁지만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아트라페토스, 아틀라스의 후속카로 시간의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한 레전드 스피드 카트입니다. 적지 않게 돈이 깨지겠지만 역시 후회되지 않을 만큼 좋은 성능으로 등장한 카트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시즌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입니다. 라인 프렌즈와의 콜라보 이벤트로 등장한 레전드 캐릭터로 비밀 코드를 통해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능력은 개인전 삼 위 이내 또는 팀전 승리 시 경험치 플러스 십삼 퍼센트, 부스터 시간 플러스 일 점 이, 기본 파워 플러스 일이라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크리스입니다. 크리스는 파라곤 빙고를 통해 획득이 가능한 레전드 캐릭터입니다. 능력은 사 인 이상 개인전 일 등 시 골드 플러스 십오 퍼센트, 사 인 이상 팀전 승리 시 경험치 플러스 십오 퍼센트, 부스터 시간 플러스 일 점 오, 부스터 파워 플러스 일 점 이라고 합니다. 나쁘지는 않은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브라이언입니다. 랭킹전 보상 캐릭터로 능력은 골드랑 경험치 부분에서는 크리스와 동일, 멀티 부스터 파워 플러스 십, 멀티 부스터 시간 플러스 팔이라고 합니다. 이것 이외에도 여러 캐릭터들이 있지만 이 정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골드기에서 획득이 가능한 투탑, 시간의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한 카우보이 디즈니 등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즌 칠에 진행되는 여러 업데이트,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스트 모드가 등장합니다. 컴퓨터에서 이벤트 모드로 잠깐 잠깐 등장했었던 고스트 모드가 모바일에서 이번 시즌 칠에 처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막자가 안되고 다른 유저들의 간섭이 줄어드는 만큼 타임 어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환장할 것 같습니다. 보스전이 리뉴얼됩니다. 시즌포에 나왔던 보스전이 다시 출시되며 여러 미션 이벤트들이 함께 등장하게 됩니다. 맵 밴 기능이 추가됩니다. 게임 시작 전 주어진 맵 중에서 밴을 때리며 남은 맵 중 랜덤으로 선택되는 기능이라고 하네요. 한 번도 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재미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새로운 마이룸 테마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월드를 주제로 하는 테마로 지금 존재하는 파리, 그리스, 이집트 등등의 테마들이 짬뽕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마이룸 테마인 것 같습니다. 레벨이 확장됩니다. 컴카트에서의 만렙인 백팔 레벨을 모바일이 드디어 따라잡게 되었습니다. 와, 이제 앞으로 만렙을 찍은 여러분들은 모든 공방에서 외면당할 것이고 여러분들의 유일한 게임은 랭킹전과 타임어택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시즌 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정말 기대되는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네요. 씨원 코튼을 업데이트 예약 이벤트로 받을 만큼 이번 시즌 칠 업데이트는 꽤 대규모로 진행되는 것처럼 보이고 딱 보기에도 수많은 변화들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영상에서 누락되거나 잘못된 정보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왕클세종이었습니다. 초바!